라떼는 말이야.
<laughs> 저, 예, 또 카지노 랜드 앞에서 썸 하다가 끌려가고 막 그랬거든요.
광장에서 춤추고. 아, 거기서. 아, 네, 네. 소식을 전하고 소통하고 소망을 드리는 만나보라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어, 진행을 맡은 박의성 전도사입니다. 만나보라도 구 회를 맞았습니다. 네, 오늘 컨텐츠도 소식을 전하고 또 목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먼저 소식을 전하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저희가 비대면 시대를 오랫동안 지나면서 귀중한 신앙의 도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일대일 양육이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줌으로 멀리 계신 성도님들과 일대일 양육을 통해서 그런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지금 이제 신청을 받고 있는 것은 이미 양육을 받으신 분들이 양육자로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십육 주간의 과정인데요. 지금 홈페이지에 가서 강의 섹션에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년 일월 둘째 주부터 목요일 오전 열 시와 주일 오후 세 시에 줌으로 또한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런 십육 주 과정, 그렇게 좀 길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여러분의 귀한 헌신이 생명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여러분들의 피가 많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피로회복, 저번에 한번 참여하신 분도 있을 텐데요. 이미 또 기간이 많이 지나서 여러분들의 피가 많이 생성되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크리스마스 다음 날 주일날에 주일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교회 앞에서 헌혈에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한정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미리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고 참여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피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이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소식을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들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한태수 목사님 초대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잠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저는 절제동산과 영성훈련부 엠디티에스를 담당하고 있는 한태수 목사입니다. 언제 불러주시는가 굉장히 기다렸는데 오늘이 구 회라고요?
네, 구 회차를 맡고 있습니다.
네, 네. 올해 안에 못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올해 안에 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 엠디티에스, 또 새로운 영어 단어가 매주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엠디티에스를 맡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엠디티에스가 뭔가요? 엠디티에스.
일단 엠디티에스가 영성훈련부 안에 있어요. 영성훈련부가 이제 비티디랑 엠디티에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지난주에 엄태호 목사님이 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만하시라고 제가 그랬는데.
<laughs> 네.
<laughs> 네, 네.
제가 보니까 어, 반은 맞고 반은 좀 틀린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네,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팩트 체크.
엠디티에스는요, 만나 Discipleship Training School. 그래서 만나 제자훈련 학교입니다. 많은 분들이 디티에스라고 생각을 하세요. 혹시 전사님도 디티에스 하셨죠?
네, 저도 받았습니다.
어디서 하셨어요?
만나에서 했습니다.
아, 우리 교회에서 디티에스.
엠디티에스.
아, 그렇습니다. 사모님도 하셨죠?
사모님도, 예, 저희 아내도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많은 분들이 이제 디티에스를 예수전도단에서 하는, 그리고 엠디티에스도 이게 똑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전혀 다릅니다. 사실은 예수전도단 디티에스와 만나 엠디티에스는 전혀 다릅니다. 원래 시작은 같이 했지만 지금은 만나의 제자 훈련 학교로 우리가 잘 이제 훈련하는 학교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엠디티에스가 십이 주 훈련 과정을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예배, 제자도, 뭐 묵상, 선교, 재정 뭐 이런 열두 개의 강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과목들의 다양한 영향력 있는 좋은 강사님들을 섭외해서 그분들의 강의를 듣고 또 같이 소그룹 활동을 하고 또한 실습을 하는 것까지 저희가 그렇게 십이 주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예전 기억을 떠올려 보면 매주 새로운 강사님들이 와서 새로운 충격을 저희들에게 던져줬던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요, 아마 우리 전도사님도 훈련을 다 하시고 나서 현장 실습을 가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laughs> 어, 썸이라고 하는.
현장 실습 한번 딱 떠오르는 게 있죠. 그죠, 맞아.
<laughs> 네.
예, 그래서 야탐역이나 어떤 그 우리 선교지에 나가서 가장 제일 유명한 랜드마크에 가서 썸을 하는 게 굉장히 이제 기억에 많이 남으실 텐데, 사실 지금은 코로나의 시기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과 맞물리면서 현장 실습, 썸이라고 하는 것을 다 이제 과감하게 기도하면서 이제 내려놓고 우리가 이거를 힐링 캠프로 좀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보니까 코로나 기간 지나가면서 많이 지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친 성도님들, 학생들을 다시 우리가 영적으로 회복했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힐링 캠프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그래서 조원들이 국내 성지를 직접 본인들이 다 공부하고 계획해서 갔다 오는 거예요. 갔다 오고 나니까 많은 이제 간증들을 해주시더라고요. 사실은 제자 훈련이 관계 훈련이거든요. 그래서 힐링 캠프가 관계 훈련이 될까라는 의구심으로 시작했지만 그 안에서 동일한 그 관계 훈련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하나님과 나, 나와 나, 세상과 나, 이웃과 나의 그런 관계 훈련들을 역시나 동일하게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관계 훈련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도록 돕는 그런 프로그램인 거군요. 아, 근데 썸을 안 한다니 약간 그런 마음이 드네요.
네.
라떼는 말이야.
<laughs>
다 했는데 얼굴에 철판 깔고 막 <laughs> 광장에서 춤추고.
맞아요. 저, 예. 저도 야탐역 나가서 하고요.
<laughs> 아, 네, 네.
저기 저는 강원도 가서 거기 또 카지노 랜드 앞에서 썸 하다가 끌려가고 막 그랬거든요.
아, 거기서. 아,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거를 상황적으로 할 수 없으니까, 네, 대신 힐링 캠프가 이 훈련을 도와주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어, 네. 아, 그렇군요. 또 혹시 또 엠디티에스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통해서 기억에 남는 일이나 보람된 일들이 있으셨을까요?
사실 지금 우리 아까 박희성 전도사님이 이제 일 대일 양육 훈련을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걸 줌으로 좀 하고 있잖아요. 사실 모든 훈련들이 지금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엠디티에스도 온라인으로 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 이런 의구심들이 있었는데, 예, 도전하면서 시작했고, 온라인으로 하니까 평소에 모집했던 학생 인원의 두 배의 많은 사람들이 정말 칠십 명의 학생들이 신청을 해주셨고, 그리고 또 수료를 했어요.
그리고 또 그, 그 와중에는 우리 교회 안에는 소그룹 모임을 하시는 분도 있고 소그룹 모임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 중에서 수료한 학생들 중에서 네 명이 내가 이제 이 학교를 마치고 소그룹, 그 나무 공동체에 나무에 들어가야겠다라고 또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잘 또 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절제동산 성도님 중에는 이 디티에스를 통해서 또 새로운 변화들도 있었.
네. 네. 절제동산의 열세 명의 성도님들이 이제 엠디티에스를 들으셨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다 봉사하실 수 있도록 콜링을 했어요. 열세 명들 다 이제 봉사할 수 있는 자로, 교사, 또 선교, 또 나무 리더, 코치, 또 코치를 특별히 세 명을 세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봉사할 수 있도록. 이것뿐만 아니라 전체 칠십 명 중에 우리 만나교회가 지향하는 것 중에 이제 일 인 일 사역이잖아요. 그래서 칠십 명 중에 다 사역할 수 있도록 신청을 받았어요. 그 중에서 육십삼 명이 내가 봉사를 하겠습니다, 사역하겠습니다 라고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이게 뭐 단순히 뭐 레벨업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마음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아, 이거 내가 섬겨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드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참 듭니다.
맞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엠디티에스에 대해서 짧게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지난주에 엄태호 목사님이 만나교회 키워드 중에서 브릿지라고 하셨잖아요. 엠디티에스 마찬가지로 브릿지입니다. 그래서 만나교회 성도들이 이제 엠디티에스 훈련을 통해서 내가 이제 사역의 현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브릿지의 역할을 감당하는 게 이제 엠디티에스거든요. 그래서 지금 혹시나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내가 만나교회는 출석하고 있지만 봉사를 하고 하-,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우리 꼭 엠디티에스 훈련 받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사역의 현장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엠디티에스에 대해서 잘못된 오해들이 있었다면 오늘 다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우리 또 절제동산 담당하시는데 절제동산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하시면서 또 새로운 변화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사실 코로나 팬데믹이 이제 너무나 많이 얘기해서 이제는 언-, 어떻게 보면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단어가 지겨워질 정도로 많이 언급되고 있는데, 절제동산도 마찬가지로 이 년을 지나오면서 오프라인으로 모이는 건 당연히 불가능했고 오-, 온라인 모임도 어느 정도 많이 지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침체되는 상황 가운데 with 코로나로 우리가 어떻게 넘어갈 것인가를 저와 이제 동산지기 권사님 또 코치님들하고 같이 기도하면서 고민하는 가운데 제게 주신 단어 하나가 딱 있었습니다. 비스포크라고 하는 단어인데, 네, 맞습니다.
어? 냉장고 아닌가요? <laughs>
<laughs> 네, 삼성전자가 생활가전 브랜딩을 비스포크라고 했거든요. 그 비스포크가 뭐냐면, 예전에는 우리가 생활가전을 살 때 하면 백색 가전이라고 그래갖고 그냥 하얗게 잘 짜여진, 잘 만들어진 가, 가전을 내가 사는데, 그래서 삼성전자나 엘지전자도 그냥 좋은 물건이 있으면 대량 생산해서 소비자들에게 공급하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근데 시대가 많이 변했더라고요. 요즘은 비스포크라고 해서 소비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형식으로 커스터마이징 하는 거예요. 색깔, 기능, 그리고 또 공간에 대한 구조까지도 고객에 맞게끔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동일하게 절제동산에도 적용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왜 그러냐면 한 해 동안 우리가 준하체 했잖아요. 근데 준하체를 하는데 어느 성도님들은 새벽 다섯 시 반에 하고, 어떤 성도님들은 이제 출근길에 하고, 또 어떤 성도님들은 또 이제 자녀들 남편들 다 보내고 나서 한가롭게 커피 마시면서 준하체를 하고, 이런 것처럼 동일한 하나의 컨텐츠를 다 다르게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나무 모임도 지금 시대가 또 시대인지라 그냥 천편일률적으로 이렇게 하십시오가 아니라 나무마다 특성에 맞게, 상황에 맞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다 비스포크 해보자, 커스터마이징 해보자. 그래서 전 동산을 개편했습니다. 다 개편했어요. 그래서 남자, 남자 나무를 원한다, 여, 여성 나무를 원한다, 또 부부 나무를 원한다, 나는 또래 나무를 원한다. 그래서 다 비스포크를 했습니다.
그걸 통해서 내년에 또 이제 성경 통독 바이블온 삼육오가 잘 또 흘러갈 수가 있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단순히 그냥 비스포크, 커스터마이즈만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무가 모이기에 구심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구심점을 바이블온 삼육오로 잡자. 그래서 바이블온 삼육오라고 하는 컨텐츠를 동일하게 모든 나무에 전달을 하고, 이것을 본인들 나무의 상황에 맞게끔 나무를 운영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좀 구성을 했습니다.
정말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방식은 천편일률적으로 딱 이렇게만이 아니라 각자의 상황에 맞게 인도하시고 이끌었던 그 역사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마 그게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잘 비스포크 한 것이 아닌가 네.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이제 십이월도 중반이 이제 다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우리 성도님들 향해서 우리 절제동산 또 뭐 우리 만나교회 시청하시는 만나보라 성도님들 향해서 목사님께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제가 연말 되면서 연락나무, 관리나무 분들에게 다 이제 연락을 하고 있어요. 네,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아, 목사님 교회 너무 오랫동안 못 가서 죄송해요. 아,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가 오히려 더 죄송하죠. 더 코로나인데 챙겨드리지 못하고 또 가깝게 다가가지 못해서 너무나 죄송할 따름입니다. 지금 나무 편성을 우리 절제동산뿐만 아니라 모든 동산이 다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건요, 연락나무나 관리나무로 내가 빠지겠습니다, 그런 의사보다는 더 나무 안에 묶여 계시길 꼭 권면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만나보라를 준비하면서 말씀 하나를 찾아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그 포도나무에 대한 비유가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제가 이 말씀을 딱 보는데, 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정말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나무, 포도나무에 착, 그 예수님 안에 착 달라붙어야 되는구나. 그래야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 어려운 때일수록 더 우리가 함께 모이면서 더 더욱더 합력해서 귀한 열매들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하고, 아, 이제 여기서 오늘 프로그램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보라로 함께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이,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인사 나누겠습니다. 만나보라.
만나보라.
목사님 온라인 교회 그 책에도 마지막에 한 챕터를 다 쓰실 정도로 코로나를 <laughs> 잘 보내신 분인데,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 온라인 교회요? 너무 오, 오래전 일을 다 까먹었는데.
아, 네.
네.
내년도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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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laughs>